토익은 토익에게 물어봐.
이성진 씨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네네.
바뀌는 토익 시험의 트렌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듣고 싶습니다.
음,
파트별로 시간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 주셨습니다.
네. 일단은 RC 같은 경우는요, 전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가장 크게 변화가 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파트 6죠. 파트 6 같은 경우는 지금은요, 4개의 지문으로 12개의 문제가 있는데, 바뀌는 시험은 16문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각 지문당 문제가 4개가 되는데, 새롭게 생기는 것은 제일 마지막에, 문단 제일 마지막에 문장 하나를 골라라 라는 문제가 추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파트 5, 6는 단어 하나를 고르거나 길어봤자 9였었는데 이제는 문장을 고르셔야 돼요. 그 말은 뭐냐면 문장은 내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전체적인 해석이 필요하군요.
해석이 필요해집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파트 6도 기본적으로는 빈칸 앞뒤는 풀 수 없고 전체를 다 읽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유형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지금 독해 유형에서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중지문이죠. 바뀌는 시험에서는 삼중지문이 생깁니다. 지문이 3개니까 지금 2개도 힘든데 3개가 얼마나 힘들겠어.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더 할애하셔서 독해 양도 늘어나가고 시간도 많이 할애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독해 48문제 푸는 데 있어서 55분 정도를 보통 할애를 하시게 됩니다. 근데 바뀌는 시험 같은 경우는 62분에서 65분 정도를 할애하셔야 돼요. 그래서 RC에 주어진 시간이 75분이기 때문에 13분 안에 파트 5와 6를 푸는 연습이 좀 필요해질 겁니다. 지문의 길이는 오히려 더 짧아집니다. 지금 우리가 이메일이나 어떤 그런 서신 같은 긴 문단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요즘에 사실은 이메일보다는 뭘 많이 쓰죠?
그 메신저 같은 걸 많이 쓰겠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깨덕!
<laughs> 그죠? 그래서 메시지를 많이 하니까 긴 문단보다는 짧은 지문을 많이 쓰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유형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문의 양은 많아지지만 읽기는 좀 수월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알아두시면 좀 수월하게 마음 좀 굳게 먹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각오가 생길 수 있겠죠.